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우리 두 원의 외접, 두 원의 위치관계 중에서 외접 조건 떴어요. 그렇죠? 외접 조건. 이거는 선생님이 앞선 이론 강의에서요, 쭉 스크롤 위로 올려봐. 재생 목록에 위쪽에 살펴보면은요, 예, 두 원의 위치관계, 교과과정의 심화과정에 돼 있으니까 그 사실을 알면은요, 좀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문제. 그래서 그렇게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도 문제 한번 풀어보고, 그걸 모른다고 했을 때 두 번째 방법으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응? 자, 첫 번째부터 가자. 자, 중심의 좌표가 a, a-3이고 또 이런 원에 외접하는 원 중에서 가장 작은 원의 넓이니까 첫 번째 풀법입니다. 봐요. 하나의 원이 있죠. 어떤 원이 있어요? 지금 중심이 0,1이고 반지름이 루트 2분의 1 원이 있어요. 그렇죠? 중심이 0,1 하고 반지름이 루트 2분의 1 이렇게, 그렇죠? 2분의 루트 2겠네, 그렇지? 이런 원이 있어서 이 원의 방정식 지금 x제곱 더하기 y-1의 완제는요 2분의 1 이런 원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 원에 외접하는데요. 외접하는 것들 되게 많이 있죠. 그렇죠? 어디 있을 수 있는데. 근데 그러면서 중심이 좀 제한 조건이, 중심이 a, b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중심 자체가 a, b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중심이 a, a-3으로 이렇게 중심이 좀 제한되어 있어요. 그렇죠? 자, 중심이 a, a-3이면서 외접합니다. 반지름은 뭔지 모르니까 싹 연결해 놓고요. 이 반지름을 노란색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할게요. 알겠죠? 됐어요. 자, 외접 조건 알고 있죠? 외접 조건은 뭡니까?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가 두 원의 반지름의 합과 같으면 외접한다 이거지, 그치? 써볼까? 외접 조건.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입니다. 루트에 이것 빼기 완전제곱 a제곱 더하기 이것 빼기 이거의 완전제곱 m하사의 완제, 이것이요. 중심거리가 반지름들의 합과 같으면 되겠죠? 얘랑 얘랑 더해주면은요, 외접할 거야. 이게 외접 조건이죠. 근데 이런 외접하는 원들 중에서 뭐가 가장 작을 때야? 이 넓이가 가장 작은 원, 이 원이 가장 작다는 얘기는 R이 가장 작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얘기했던 R이 최소일 때 가장 작은 원의 그때 넓이를 구하여라. 즉 R이 최소일 때 그때 파이 R제곱값 구하여라. 이런 얘기죠. 그렇죠? 원의 넓이. 이해 갔죠? R이 최소일 때 그때 R의 미니멈 값 구해서요, 파이 R제곱값 구하여라. 그렇죠? 자, 이제 산수만 남았는데 R이 관심이 있죠? 따라서 넘겨주면요, R은요, 루트에 이거 정리해버릴까? 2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 이렇게 돼, 그치?
넘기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인데 지금 누구에 관한 최대 최소야? 여기 있던 R에 관한 최대 최소죠. 근데 변수가 누가 있어요? 지금 얘는 어차피 상수니까 신경 쓸 거 없어. 루트도 신경 쓸 거 없이요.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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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요 루트 안에 있는 여기 있던 A에 관한 2차식 요놈이 가장 작을 때 이 값이 제일 작겠고 거기서 상수를 빼중에 가장 작겠죠. 그렇죠? 따라서 결과적으로 요놈을 FA라고 할까요? 우리는 FA가 최소일 때를 알면은요, R의 최소값 구할 수 있겠다. 됐죠? 응. 따라서 FA를요, 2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얼마 16이라고 하면 a에 관한 이차함수 대칭축은요, 2a분의 마이너스 b에서 a equal 2가 대칭축입니다. A가 2일 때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때의 최소값 나올 거 아니야? 2 집어넣어봐라. 2는 4, 4, 2, 8. 2, 8에 빼기 16, 10, 8 나오네. 그렇지? 8. 따라서 요놈이 얼마? 8일 때가요, 가장 작아요. 따라 우리 찾는 R의 최소값은 루트 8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니까 정리. 4, 2, 8이니까 2 루트 2죠? 2 루트 2. 그 다음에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니까 얘는요, 2분의 3 루트 2. 언제? R이 2분의 1마다 3 루트 1일 때가 가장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작은 원이다. 외접하는 작은 원. 이 원의 넓이 구하래. 이거의 제곱 4분의 9, 2, 파이 이거죠. 그렇죠? 약분하면은요, 2분의 얼마다 9파이요. 예. 약분해주면은 2분의 9파이가 우리가 찾는 가장 작은 원의 넓이가 되겠다. 그렇죠? 답은 몇 번? 3번 이렇게 나오네. 그치? 이해 갔죠? 이거 뭡니까? 두 원의 위치관계. 두 원이 안 만날 때, 그 다음에 이렇게 외접할 때, 두 점에서 만날 때, 내접할 때, 한 원에 하나 포함될 때 이런 것들을요, 샤샤샤 정리해두면은요, 풀 수 있는 문제. 자, 이거를요, 좀 다른 눈으로 좀 살펴볼게. 다른 눈으로 봐요. 자, 이걸 좀 그려봅시다. 자, 이거를 지금 두 원의 위치관계를 모른다 치고, 그 다음에 한번 풀어볼게요. 봐요. 원이 있는데 중심이 0,1에 있고요. 반지름이 2분의 1에 있어요. 그렇죠? 중심이 0,1, 반지름이 루트 2분의 1이니까 2분의 루트 0.7 정도 되네요. 그렇죠? 대충 이런 원이라 합시다. 이런 원이 있어요. 이거. 중심이 0,1에 있고, 반지름이요? 네, 2분의 루트 2인 원. 근데 중심이 이거 포인트가 이거 중심이 지금 a, a-3이 중심이라는 얘기니까 잘 들어라. 중심이 이게 있다는 뭐야 이게? X좌표가 결정되면은요, Y좌표가 결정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중심이 어디 있다고 할 수 있어? Y는 항상 x 빼기 3. 여기에다가 a 넣으면 항상 a-3 나오는 거 맞아? 맞아. 만약에 중심이 a, a제곱이면요, 얘는 항상 어디에 있는 거야? Y equal x제곱, x가 a, y가 a제곱. 볼 수 있죠? 볼 수 있죠. 따라서 얘는 항상 y equal x-3, 뿅, 뿅, 뿅. 예, 이렇게. 이런 y equal x-3. 여기에 지금 원의 중심이 있는 거라고.
A, A 여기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중심 여기 있으면서 이제 얘랑 접하는 거는요, 이런 원도 있고 이런 원도 있고, 그렇죠? 외접하는 거니까 이런 것도 있겠죠. 그렇죠? 아이, 중심이 여기 있어야 되잖아. 이런 거 더 큰 것도 있고 점점 커지죠. 그렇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원을 구하래. 가장 작다는 얘기는 반지름이 가장 작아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중심이 여기 있습니다. A, A- 하면 항상 가장 작으려면 항상 원은 중심과 반지름. 여기 있던 원의 중심이 얼마입니까? 0,1이 있었죠? 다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요? 이건 지금 외접하면서 가장 작은 요렇게 한번 그려볼까? 샷. 이게 언제 가장 작냐면 얘는 어차피 반지름이 얼마? 반지름이 상수잖아. 루트 2분의 1 맞아요? 2분의 루트 2 상수니까 요 반지름이 가장 작을 때죠. 얘가 가장 작으려면 결과적으로 여기서 샷! 어디까지요? 예, 중심은 항상 여기 있던 노란색 직선이 있으니까 여기 중심 A, A- 하면 항상 요 직선 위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이 하얀색 원래 있던 0,1 중심이 0,1 반지름이 2분의 루트인 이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는 거리가 가장 짧을 때, 가장 작을 때, 이때에 요 접하는 요 노란색 원이 가장 작은 원이 된다. 중심이 여기 있습니다. 이해 갔어요? 요거 이해하면요 끝났죠. 그쵸? 따라서 0,1에서 여기까지는 거리 구하러 가자. 따라서 얘는요 x-y 3은 0. 어디서부터? 0,1에서부터 이 노란색 얘 있는 원의 중심까지는 거리요. 뭐 두 점 사이 거리 구해도 되겠지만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는 다음과 같아요. 루트에 얼마입니까? 예. 얘는요 제곱 제곱 1 더하기 1분의 절대값 샬롱샬롱해서 마이너스 4 나와요. 얘는요 루트 2분의 4니까 약분 때려주면요 2분의 2 루트 2분의 4 루트니까 2 루트 2요? 예, 2 루트 2. 누가 이게 지금 여기서부터 잘 들어 여기까지는 거리가 2 루트 1 때가 최소예요. 최소 알겠어요? 가장 작으니까. 근데 아까 우리가 대수로 풀었던 거고 여기 있던 요놈은 상수잖아. 상수. 이 상수가 얼마였지? 이놈이 지금요 2분의 루트 2였었죠? 원래 있던 원의 반지름 맞아요? 따라서 언제? 이때가 최소인데 요 길이가 얼마? 요 길이가 이 전체 길이 2 루트 2 루트 2에서 뭘 뺀 것? 2분의 루트 2 뺀 것. 따라서 어떻게 2분의 얼마다? 3 루트 2가 가장 원이, 외접하는 원이 작을 때의 반지름 되겠다. 이 원의 넓이를 구하라는 게 문제니까요. 요거의 제곱 파이 4분의 9 곱하기 2파이니까요. 정답은 여전히 2분의 9파이 이렇게 good good good. 됐습니까? 이게 두 번째 방법. 아하. 중심이 항상 여기 있다는 거니까 항상 이 원의 중심은요 y equal x 마이너스 3 위에 있습니다를 알고서 문제를 해석할 수 있겠냐 이거야. 그쵸? 첫 번째 두 원의 위치 관계를 알고서 문제 푸는 방법. 그거는 이렇게 그림 그리고 할 필요 없이 그냥 외접 조건만 알면 되는 거였고, 만약에 그거 잘 안 떠올랐다, 그걸 몰랐었다 또는 몰랐었다면 어떻게 돼요? 예.
이놈이 항상 이 직선에 있는 점이다 라는 거 알고서요. 해석에 의하여 이 방법으로 풀 수도 있겠죠. 두 가지를 다 정복해놔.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